많은 사람들은 불륜이 주로 남성의 행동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통계에 따르면 여성도 상당한 비율로 불륜을 저지르고 있으며 30.6%의 여성이 불륜을 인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불륜이 남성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강조하며 여성 또한 복잡한 감정과 욕구로 인해 바람을 피우는 상황에 놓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오늘은 불륜이 여성에게서 어떻게 나타날 수 있는지, 그리고 그러한 행동의 징후와 그 배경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부정행위는 관계의 당사자에게 깊은 정서적 상처와 고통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부정행위를 직접 경험해 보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부정행위의 징후를 알아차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이러한 징후들은 종종 미묘하고 은밀하게 나타나며 상대방이 이를 인지하지 못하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부정행위가 발생한 후 파트너가 느끼는 배신감과 상실감을 더욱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파트너의 행동에서 변화가 감지된다면 그 원인을 신중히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혼 여성들은 종종 자신의 외로움과 정서적 연결에 대한 갈망을 간접적으로 표현하곤 합니다. 예를 들어 여성은 자신의 남편이나 파트너에게 충분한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느낄 때 다른 남성에게서 정서적 연결과 관심을 찾으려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처음에는 단순한 우정이나 상담으로 시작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깊은 정서적 유대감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여성은 자신이 외롭다는 느낌을 드러내며 다른 남성에게 더 많은 정서적 지지를 기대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성은 자주 요즘 너무 외로워라는 말을 하거나 내가 좀 더 이해받고 싶어라는 식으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자신이 더 많은 관심과 애정을 필요로 한다는 신호일 수 있으며 결국 정서적 친밀감을 바탕으로 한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다른 신호는 과거 연인에 대한 사적인 이야기를 공유하는 경우입니다. 여성은 과거 연인과의 경험을 이야기하며 현재의 감정 상태나 관계에서의 불만족을 은연중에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단순한 추억 공유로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다른 남성과 로맨틱한 관계를 시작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과거 연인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여성이 자신이 여전히 사랑받고 싶어하며 이전 관계에서 느꼈던 감정적인 연결을 재현하고자 하는 욕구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여성은 종종 상대방에게 그때는 참 행복했어라는 말을 하거나 과거 연인과의 특별한 순간들을 회상하며 현재의 관계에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자 하는 마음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새로운 관계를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성이 현재 남편이나 파트너와의 성관계에 대해 불평을 늘어놓는 경우도 불륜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성적 불만족을 넘어서 정서적 친밀감과 애정에 대한 갈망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성관계에 대한 불만을 표현함으로써 여성은 다른 남성에게 자신이 만족하지 못하고 있음을 암시하며 이를 통해 정서적 연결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즘 우리 사이가 예전 같지 않아 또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어라는 식의 불평은 감정적으로 더 깊이 연결될 상대를 찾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대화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여성이 감정적으로나 성적으로 다른 남성과의 친밀감을 추구하고 있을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여성은 평소보다 더 많은 술을 마심으로써 억제력을 낮추고 자신의 욕구를 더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술은 사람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고 억제된 감정을 표출하게 만들며 이러한 상황에서 여성은 자신이 느끼는 정서적 또는 성적 욕구를 더 적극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친밀감을 원하는 신호를 상대방에게 보내며 함께 밤을 보내고 싶다는 은근한 암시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종종 모임이나 파티에서 발생할 수 있으며 여성이 한 잔 더 할래? 라는 제안을 하거나 오늘 밤이 길었으면 좋겠어 라는 말을 하면서 상대방에게 가까이 다가가는 등의 행동을 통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때 상대방이 이에 응답한다면 관계는 빠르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여성이 남성의 팔이나 허벅지를 만지는 등 친밀한 신체 접촉을 시도하는 경우 이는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하고자 하는 명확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우정 이상의 감정을 표현하며 여성이 상대방에게 매력을 느끼고 있다는 강력한 표시입니다. 특히 이러한 신체 접촉이 반복되거나 점점 더 친밀해지는 경우 이는 여성이 더 많은 것을 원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화 중에 여성은 자연스럽게 상대방의 팔을 살짝 만지거나 가까이 앉으면서 신체 접촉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상대방에게 감정적으로나 신체적으로 더 가까워지고 싶어 한다는 것을 나타내며 관계의 진전을 암시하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혼 여성이 자신의 사용 가능한 시간대를 공유하는 것은 단순한 우정 이상의 관계를 원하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상대방과의 만남을 위해 시간을 할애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더 깊은 관계를 탐색할 의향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만날 시간을 구체적으로 제한하거나 일정 조정을 시도하는 것은 그녀가 단순한 친분을 넘어서는 감정을 가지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예를 들어 다음 주에 남편이 출장 가서 나 혼자 있을 것 같아라는 식의 언급은 은밀하게 만나고 싶다는 의도를 드러낼 수 있으며 상대방에게 관계를 발전시킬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는 관계의 진전을 위한 중요한 단계가 될 수 있으며 이러한 신호를 받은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관계의 방향이 결정될 수 있습니다. 불륜은 남성만의 문제로 치부되기 쉽지만 여성도 복잡한 감정과 욕구로 인해 이러한 상황에 빠질 수 있습니다. 여성이 보내는 미묘한 신호들을 이해하는 것은 그러한 상황을 예방하거나 적절히 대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관계에서의 정서적 연결과 친밀감에 대한 욕구가 제대로 충족되지 않을 때 이러한 신호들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이를 적절히 인지하고 해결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중장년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항상 강조드리는 게 바로 금전적 여유와 경제적 지식인데요.
행복한 노후, 황혼 연애 등 사람들과의 관계와 노후에 대한 자신감이 바로 주식, 부동산, 재테크 등의 경제 지식과 금전적 여유부터 시작한다는 걸 아시나요? 노후에 대한 준비가 어려운 요즘 사회에서 살다 보면 집에만 계속 있게 되고 취미 생활은커녕 사람들도 만나지 못하고 연애할 형편조차 되지 않아 계속 고독스러운 채로 남은 생을 보내야 하나 걱정이 들게 됩니다. 하지만 경제적 여유가 있는 중장년층들은 운동을 하고 치장을 하고 철저한 자기 관리를 할 수 있는 여유가 있고 꺼릴 것이 없는 나이여서 편한 만남을 할 수 있기에 신체적 건강도 그렇고 마음의 건강까지 챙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부자라고 하면 너무 거창하지만 평소에 마음 편하게 누구든지 만날 수 있을 정도의 경제적 여유가 있다면 사고 싶은 옷, 만나고 싶은 이성, 지인들과의 모임에서도 가장 먼저 나를 찾을 것입니다. 중장년 세대에서 갑자기 경제적 여유를 찾기에는 하늘에서 별 따기만큼 어려울 겁니다. 보통 부자들은 뉴스를 보고 번뜩이는 돈벌 궁리를 하는데요. 제가 작년 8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나요? 지금은 초전도체 이슈에 집중해야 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끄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나왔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었나요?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수익을 크게 주는지, 그리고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제가 2023년에 진행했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재차 진행하려고 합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딱 신성 델타테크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얼마 정도에서 팔아야 큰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됐나요? 오른쪽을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7월 말에 문자로 이 신성 델타테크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주가가 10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자율주행 상용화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자율주행이 상용화되면서 가장 필요한 부품인 차량용 반도체의 수요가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과거 자율주행 관련주로 크게 오른 전적이 있고 차량용 반도체 매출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겠구나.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부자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는 차량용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매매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유로운 노후를 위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연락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상단에 제 전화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 전화번호 010-4817-6890 번호로 부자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채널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